왜 배방이 안 될까?
할아버지가 알려줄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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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늘에 알려줄까요?
아니, 아니, 아니.
네요.
이래서 안 돼.
<laughs> 이래서 안 됩니다.
안 돼. 이래서 안 돼.
할아버지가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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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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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할아버지가
아, 자꾸 자극하지 마, 르네야. 영정대, 형.
할아버지가
야, 헤헤헤, 이 새끼가 이거.
헤이 헤이 헤이.
하라벌바가.
할아버지.
그런 드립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헤드셋. 아니. 헤드셋.
오케이. CS 2개. 아.
CS 2개?
헤드셋.
얘 CS 잘 먹어야 된다.
그랬어요.
미친.
뭐 죽은 줄
뭐야, 뭐가 쳐, 뭐가, 뭐 이렇게 쏴.
원딜 5인팟이야?
어디야, 어디야.
<laughs> 원딜 5인판.
미니언, 미니언. 미니언, 미니언.
아, 야, 야!
<laughs> 뭔 개소리야, 이거.
너무 저렇게 쌍스럽게 소리를 지르면 다음에요. 뭔 소리야 이거.
복수의 시간이 왔군. 어디서 건방지게 써.
지원! 지원 요청 바란다! 지원 요청 바란다!
핫!
어디야?
사쿠라가 스스로 오라!
사쿠라 간다.
사쿠라 건물에 갇혀있다 지금! 빨리 지원 요청 바란다!
아, 사쿠라 건물이 어디라고.
아!
이 맵에서 사쿠라가 있는 건물은 하나밖에 없으니 빨리 찾아와라!
조용히 하라.
아,
너 내가 날라간다.
아니! 아니 이런 일이! 모두 모두 주목 바란다! 레벨이 14가 됐다!
재미로! 멤버 한번 던다!
따라!
오케이, 전징바지. 자, 타이탄폴 지원 요청, 에비자.
아, 뭐고?
지원고 지원고!
자, 타이탄폴 나왔어요.
아이 다
아, 저기, 보고 형 조심해요. 뒤에 따라가요.
뒤에 따라온다고? 뭐가 뒤에 왔네 저기.
우리 편 타이탄들 지원하러 간다 지금!
오케이, 알았어.
타이탄 조심해요. 저기다, 저기다.
와매 저기 있는 거 무서워.
어디 있어?
저기 앞에 하나. 잡았다, 잡았다.
조조, 조조, 조조.
뭔데?
양.
레벨 10.
발차기, 발차기.
뭐가 이렇게 세게 까놓아. 아, 개 아파.
뒤에, 형.
타이탄 하나 출연.
적대, 적대.
타이탄 하나.
내 타이탄. 타이탄 이쪽으로 지원!
형님, 뒤에 저기 있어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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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형님, 타이탄폴.
각 좀 갈게, 각 좀 줘. 아. 적 타이탄 하나 더 출연.
오케이, 봤어, 봤어, 봤어.
타이탄 죽였어요.
어디 있지?
옥상에 하나.
어디, 주먹으로 그냥 마무리 뽑아버리지.
헤드샷. 옥상에 하나 있었는데.
밟아버리.
그러면 다메요! 다메요, 이 씨발놈. 다메요. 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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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메.
좀 내가 잡을게. 잡았어. 아이, 우리 편이잖아, 이씨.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오라라라라라라!
오라 오라 오라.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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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잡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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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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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잡으면 다 죽어야.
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 새끼, 약 7초간 못 움직이게 해주지.
약 7초간은 뭐야.
야, 진짜.
더 월드다. 거기는 더 월드다.
아.
한번 열어주고, 배수도 들어가고, 마무리 지어주고,
야, 근데 잘해, 우리 편.
야!
우리 편 드립도 좋고, 게임도 잘하고, 다 잘해, 지금.
수원도 발전을.
그것도 잘해요?
경제도 잘하고 영화도 잘하고 문화도 잘하고.
맞아.
못하는 게 없는데.
왜 네가 배방이 안 됐는지 알겠다.
할아버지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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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
오전 내내 할아버지가
파일럿 좋다.
타이탄폴 잡아줘.
아, 씨발, 그러네.
형님, 거기서 이제 인생 종쳤어.
타이탄폴 이 나무를 무너뜨려 쩡.
넌 거기서 쓰레기 헤드.
오! 나는 그냥 사나이. 군대 안 갔다 온 사나이.
좀 식당 아니야, 저.
나는 면제 사나이.
진짜 사나이. 하지만 안 부러워 진짜 사나이. 안 가는 게 더 좋은걸. 갔다 온 병신들아. <laughs> 민방위 4년 차인걸. 훈련도 아니야 교육이지. 5시간 낮잠 자다와
<laughs>
호흡을 배우다가 와.
구급법 배우다 온대.
따다다. 아, 뭐야, 이 고정, 그냥, 고정.
야, 저
아, 끝났어.
하나, 출연.
아이자 이제.
두 마리
빅토리 샷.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한꺼번에 뽑았다.
토리 토리 빅토리.
엔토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
아, 나 미친 눈먼 총에 맞았네. 눈이 멀어버렸.
눈먼 총알 아니고.
내 눈먼 총이요. 총알이.
24초 남았다. 빨리 가자.
Let's go.
들어와, 들어와.
예, 르네 류승룡 닮았어요.
아, 진짜? 라면.
나 캡틴 하록이야 이 새끼야.
르네 약간 그 류승룡 7번 방의 기적에서 나오는 그거랑 똑같이 생기고 그거 똑같이 했어.
오, 예승이, 예승이, 예승이.
아, 씨.
예승이 세일러문 가방. 예승이 세일러문 가방.
떴나봐.
오고 왔잖아 비행기 뭐하니?
아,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아빠 딸로 태어나줘서 감사합니다.
가지 끝났.
이런 개 같은 건, 이 씨발!
아빠 딸로 태어나줘서 감사합니다.
예! 예!
와, 영데스야 고든이.
아, 파밍마다 볼일 다 봤네.
저 영데스예요? 나 영데스인지도 몰랐어.
아, 개웃겨.
웃느라.
핵막
엠르마러 빠이빠이 짜이짜.
핵막 핵막.
개핵.
에크마?
개핵. 이 텐션을 갖다 버리기가 좀 그래서 그냥 개핵.
이런 값진 버스. 여러분, 다음에요!
아우, 설태 냄새 이씨.
네.
이거 설태 좀
에이! 에이!
<laughs>
아우.
관종이야.
아이 관종이야.
짐은 관종이니라. 관종 놀아.
와.
아무도 호응 안 해주는 거 봐봐.
미안해. 아, 저도 재미가 없어서 미안해.
<laughs>
스미마생.
스미마센.
예.
스미마색.
뭐 쎄?
응? 잉?
빨간색.
뭐?
빨간색.
할아버지가
저도 재미없다.
이게 40초, 80초를 캐리하는 게 힘들어.
정적.
아, 진짜 몸에서 열 겁나 많이 나네. 나 방송만 하면 이렇게 뜨거워지냐, 몸이.
방송 재질인가 보지 뭐.
양공을 익혔나.
<laughs> 그렇다.
홍익인간이요.
일갑.
홍익인간.
내공이 일갑자가 넘었나. 나의 내공을 보여주지.
뭐야, 염소야?
블록잼.
염소예요? 염소? 나 염소인 줄 알았잖아.
3, 2, 1.
반대!
아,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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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니 무슨 화성에서 통신하는 것 같아 쟤. 음질이 쓰레기야.
아, 근데 진짜 뭐 씨발 이 방은 들어오려면은 집에 아무도 없어야 들어오는 방인가?
그런 듯.
내가 아까 잘못 들어왔네. 너무 일찍 들어왔어.
그렇지.
안다 다메이야.
다메요.
다메요.
다메 다메요.
이 이상은 다메가.
인형 개 많다 진짜.
아, 못 깎아버리지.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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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되게 못 쏘네.
EDD 201을 본 적이 있나.
아,
뭐한테 풀어!
유단자인가.
S단장가.
<laughs>
지금부터 HDMI를 보여주도록 하지. 자, 천천히 천천히 캡처보드를 꺼내봐.
미친.
<laughs>
발차기 다메요. 발차기 다메. 아, 왜 이 맵만 하는 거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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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또 뒤에서 오네.
아우. <clears throat>
60 second.
예? 아, 예.
뭐라 들은 거예요?
저기 없어.
여기 있는데요? 잡았어. 적 잡았어.
나바스.
아, 발차기 하네.
아저씨.
나바스 헤수스 나바스.
여기 있네.
헥수스.
아니 없어 저기. 여기 있다. 가운데 다 있네. 여기 안에 다 있었네.
잡았어.
챌린지 커플.
하서스 잡았어.
와라. 파이탄 폴. 이거지.
타이탄을 본 적이 있나?
쟤네 자살하고 막 그래 왜?
못 갚아버리네.
적 타이탄 하나 발견.
아, 이후!
어디? 좌표 송신 바란다.
퓨전!
타이탄폴 라이브.
악의 무리는 내가 용서하지 못한다.
아, barrier가 한가운데 막으면 다메이요. 아,
고조 내가 가오가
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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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이야.
핵.
고조 내가 가오가 살아있는 가오가 이거야.
아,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그 안에 들어가면 에너지 막 달어.
진짜다.
연막 안에 뭐야, 전기 뿌려져 있어가지고.
형님, 저 갇혔어요.
기다려봐.
올라왔다.
어디 구해주러 갈게.
어, 다 뚫으러 간다!
우리 서로 등에 붙으면 떼줘야 돼.
하지마.
제일 빠른 게 주먹으로 까는 게 제일 빨라.
타이탄 하나 발견. Barrier 썼어요, barrier, barrier.
젠장 당해버렸군.
어우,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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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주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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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으로. One, two, 따따따. 아,
에헤이.
저기 위에 sniper 있는 것 같은데요.
어디에?
저기 풀 쪽이요.
잠깐만. 나 적 타이탄 먼저 잡.
움직이질 않네요.
아!
지원 바란다. 지원 바란다. 지원 바란다.
간다! 기다려라! 어딘가!
여기는 존슨 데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여기는 존슨데이는 뭐야?
아, 죽었다! 오바!
<laughs> 여기는 존슨데이.
아, 전화 온다, 씨발.
경찰인가 보다.
진짜 경찰 왔어?
경찰 아니야?
자, 천천히 진술서를 써봐.
아, 한 명 봤습니다.
천천히 진술서를 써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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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있어. 이런 미친.
가만!
아,
2단 점프해서 적 뒤에 타면 돼요.
뭐라고? 2단 점프라고? 나 같은 2단 신문관에게는 아주 듣기 좋은 말이고. 자, 천천히 고해성사를 해봐.
이게 타버리.
갑자기 아무도 안 받아주죠? 당황했죠 지금?
어찌합니까? <laughs> 아, 이거 마저 안 써줘요.
어,
<laughs>
망했어요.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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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아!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주먹, 주먹.
아, 죽었거든요.
주먹. 주먹. 공격, 공격, 공격. 아, 미친.
아, 잠깐만.
오케이! 아, 핵이야, 핵이야!
이겨가, 씨발.
찰리다, 찰리, 찰리.
아, 미친. 이겼거든요.
아, 나 왜 이거 그냥 죽은 걸로 끝나? 아, 짜증나네.
온다, 온다, 20초 남았다. 근처 대기.
아, 지금 타이탄이 막고 있으니까 일단 다 모여요.
전멸하라.
한방무기 장전 완료.
그 위에 계속 올라온다. 카드나 오른쪽.
여기 적 있어요.
가그리 섬멸하라.
숨어있어요. 적 숨어있어요.
아니, 이게 치니클.
아! 적 숨어있어요.
아, 개복어님 왼쪽 10시 방향. 어?
1초 도착 도착.
아, 다 죽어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저 멍청한 딴 데 있다가 지금 와요.
부셔 부셔.
아, 숨어있는 적 처리하다가 들렸네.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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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끝.
안돼.
마틴 형님!
마틴 형님.
아, 영.
어디 갔지?
네,
빠꽁이 어디 갔어?
콩등이다, 콩등.
애플파이.
빠꽁이 어디 갔지?
콩등.
방금 여기 외국인 있는 것 같았어.
그러니까 빠꽁이 어디 갔어?
애플 파이.
엘보.
애플 파이.
아웃볼. 아우, 아우, 오링.
오렌지.
EA 스포츠. 애플파이.
<laughs>
오렌지.
아, 짜증난다.
야, 풀페야.
네.
김치독수 출격.
오케이, 갑니다.
가 있어봐. 나 한 판 하고 갈 테니까 방 열려있는지 확인 좀.
오케이.
먼저 가야겠습니다.
아, 뭐전?
마틴 형. 이건 그 하나의 이 게임 BJ계에 이 숨어있다. 나왔다!
어.
살아있네 헐복왕마.
형 플레이 안 되는데요? 이제
살아있네 헐복 마왕노짱. 살아있네 헐복 마왕노짱.
나 화면이 까매졌어.
살아있네 헐복 마왕노짱.
개뿔 마냥.
짜자자자자, 살아있네.
헐복 마왕 노짱.
나 Alt Tab도 안 돼.
왜?
윈도우 키도 안 먹혀. 아무것도 안 돼요.
아, 안 돼요. 너 나갔는데?
아, 튕겼나 보다 그냥 아예.
어어.
수고하셨습니다.
멈춘 것 같아. 수고했어.
야,
방송할 거야?
아니요.
여러분, 르네도 방송하니까 방송 즐겨찾기 많이 해주세요.
빨리 어필해. 빨리 네 방송 어필해.
어디 보자.
빨리 현자 타임 하지 말고 네 방송 어필해.
아, 나도 김치독수 하고 싶다.
형, 근데 어제 인터넷 고장났어요?
어저께 갑자기 인터넷 다 끊겼었어.
어째?
몰라.
점검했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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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레기 무부스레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발차기.
주스가 더 맛있.
아, 진짜 플라스틱 레그 달았네. 그러니까 발리지 내가. 그걸 이길 수 없지.
발차기를 이길 수 없죠. 아, 미친. 미친. 아, 벙카드 개.
이거 미니언을 잘 잡아야 돼.
뭐야, 이 대전차.
가! 뒤에 있네.
뭐야, 타이탄폴 전용.
그렇지, 이거지. 전술적으로 해야 돼요, 여러분.
Titan will be ready in 2 minutes.
2분이나 남았어.
아, 개세다. 저격총.
여기 하나 있는데?
와, 저격총 터진다. 판이 터지네. 여기 있네.
위에 있다, 위에.
Ready in 60 seconds.
저 있어? 여기네?
아, 샤발! 술탄 까고 뒤로 도망갈라 그랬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샤샤샤샤.
아우, 씨. 아!
해킹. 5, 4, 3, 2, 1. 내꺼.
Titan online. Signal when ready.
에헤이, 그 삐지 나왔니? 아, 뒤에 있었구나. 오너라 나의 타이탄아 드샷. 아, 스팀 저도 있는 거 아는데.
모든 걸 발차기로 해결. 미친 터진다.
김치독수 갑니다.
사람 많이 비었니?
잠시만요.
불방입니다.
나 머리, 나 머리, 나 머리, 나 머리, 나 머리, 나 머리.
안돼.
Be advised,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어디, 그, 나 못 꺾어버려.
어디 갔어 이거?
못 꺾어요. 따따, 따따,
Be advised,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in 60 seconds.
따따, 따따,
김치독스, 김치독스.
아유씨! 내 거에 내가 죽었네.
Be advised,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in 30 seconds.
헤드셋.
나 타이탄 나오기 30초.
제일 좋아요.
바로 탓.
Be advised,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in 15 seconds.
오른쪽에 있는 타이탄 머리 끄댕이 잡아 뜯을게. 아, 누가 벌써 올라간 것 같은데? 맞네, 올라탔네.
아, 개 많아.
아, 뭐야, 핵이야, 왜 갑자기!
Your replacement Titan is ready for launch.
Headshot.
Control transferring to pilot.
뒤로 하나 간 것 같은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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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Warning, another Titan is attacking you.
아, 뒤졌어요.
Critical damage. Take cover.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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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뒤에 탔어요.
Warning, reactor unstable.
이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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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이, 짜이제.
Be advised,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아, 머리, 머리, 머리. 2층, 2층. 아까 거기 있던데, 2층.
아, 미친. 아, 핑. 진짜 왜 이래. 와, 핑 때문에 안 맞네, 이게.
아, 씨. 점프 겁나 뛰네.
헤드샷.
Be advised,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in 60 seconds.
이 뒤로 들어가서
헐.
이리 나와서
Be advised.
새끼 잡고 headshot.
형, 어사일럼 풀방인데요?
어?
김치독수 풀방인데요?
아, 뭐가 풀방이야? 서버가?
그거 방, 예.
왜?
Your replacement Titan will be ready in 15 seconds.
원래 80명 됐는데?
그러지 마. 나 해야지, 얘들아. 3, 2, 아.
지금 20분째 풀방이에요.
아, 진짜요?
Replacement Titan online.
20분째?
Signal when ready.
나 아까 전에 했을 때도 풀방이었는데.
서버 리부팅
외국 애들 잘 때 됐는데.
Transferring control to pilot.
Warning, heavy damage incoming.
지금 미국 4시인데?
Engaging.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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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이야.
오케이! 이겼어요?
야, 뭐야, 뒤에 뭔 이렇게 많이 나왔어. 이거 하나 잡자, 이거. 얘 먼저 잡자.
뭐야, 왜 이렇게 많아? 타이탄 타이탄. 주먹으로. 뒤에서 그냥 내수술시야.
바이, 자, 이제. 요거 바로 점프 한 번 더 뛰어서, 안 되네.
오셨어요.
자, 요렇게 올라탄 다음. 자, 김간호사 뇌수술 준비해주세요. 자, Suction. Suction, suction. 뇌수가 너무 많으니까 suction. Suctions.
형님, 지금 비행기
어? 아이! 어?
포타바 이젠, 포타바 이젠.
비행기 왔는데.
<clears throat> 뭐라고?
아, 아무도 안 막아요, 비행기.
아무도 안 나가?
안 막는다고요.
안 막는다고?
네.
뭘 안 막어?
아, 저 비행기요, 비행기.
아, 나 왜 이렇게 못해?
아, 뭐, 김치도 이거. 아, 좀.
들어갔다.
형아, 김치독스 들어간다. 고든아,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엔터 연타해야겠다.
김치독스.